사십팔 편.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받으시리로다. 터가 높고 아름다워 온 세계가 즐거워하며 큰 왕의 성 곧 북방에서 있는 시온산이 그러하도다. 하나님이 그 여러 궁중에서 자기를 요새로 알리셨도다. 왕들이 모여서 함께 지나갔으며 그들이 보고 놀라고 두려워 빨리 지나갔도다. 거기서 떨림이 그들을 사로잡으니 고통이 해산하는 여인의 고통 같도다. 주께서 동풍으로 다시스의 배를 깨뜨리시는도다. 우리가 들은 대로 만군의 여호와의 성, 우리 하나님의 성에서 보았나니 하나님이 이를 영원히 견고하게 하시리로다. 하나님이여, 우리가 주의 전 가운데에서 주의 인자하심을 생각하였나이다. 하나님이여, 주의 이름과 같이 찬송도 땅끝까지 미쳤으며 주의 오른손에는 정의가 충만하였나이다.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너희는 시온을 돌면서 그곳을 둘러보고 그 망대들을 세어보라. 그의 성벽을 자세히 보고 그의 궁전을 살펴서 후대에 전하라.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아멘.
시편 사십팔 편. 사십팔 편도 고라 자손의 노래입니다. 고라 자손이 하나님을 찬양하는 일에 굉장히 힘을 썼던 것처럼 보입니다. 그리고 우리 모두에게 함께 하나님을 찬양하자고 권면하는 것처럼 보입니다. 이 고라 자손이 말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을 얼마나 자주 찬양하십니까? 하나님의 무엇을 찬양하십니까? 그러면서 고라 자손은 나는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찬양합니다. 당신은 하나님의 위대하심에 대하여 생각해 보십니까? 당신의 삶 속에 함께 하신 하나님, 그 하나님의 위대하심을 한번 헤아려 보십시오. 생각해 보십시오. 그리고 마음을 열고 입술을 열어 우리와 함께 찬양하기를 바랍니다. 그래서 일 절에 여호와는 위대하시니 우리 하나님의 성 거룩한 산에서 극진히 찬양 받으시리로다. 여호와는 위대하시다. 그리고 그 위대함에 대하여 이야기를 합니다. 십 절에, 십일 절에 주의 심판으로 말미암아 시온산은 기뻐하고 유다의 딸들은 즐거워할지어다. 하나님의 심판까지도 위대하심에 나타나고 그리고 우리는 그것을 찬양할 수밖에 없습니다. 라고 말합니다. 십사 절에 이 하나님은 영원히 우리 하나님이시니 그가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시리로다. 위대하신 하나님이 우리를 죽을 때까지 인도하신다. 얼마나 놀라운 이야기입니까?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그가 나를 푸른 풀밭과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신다. 영원히. 이러한 일들을 우리가 찬양하면서 또 일상 가운데서 느끼면서 하나님을 또 한 번 힘껏 찬양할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시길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